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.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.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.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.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.
잘했죠?
아멘. 너무나 은혜로운 우리 장로님들의 헌금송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태훈 장로님은 앉아서 불러주셨습니다. 그래서 총 네 분이 특송을 하셨습니다. 할렐루야. 계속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우리 예배 헌금송.